RSI, 볼린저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지표들 한 번쯤 사용해 보셨죠? 저 또한 이런 지표를 수도 없이 써보고 합쳐서 써보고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며 계속 반복했습니다. 진입을 하자마자 포지션을 바꿔야 하나 수도 없이 고민했고요. 생각해보면 그냥 무지성으로 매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럴 때마다 저는 아, 이렇게 복잡하게 말고 단순하게 지금 사서 이때 팔아라 이렇게 알려줄 사람이 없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진입과 청산 타점을 간단한 신호로 알려주는 지표라는데 트레이딩뷰에서 유료로 결제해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유료 지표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좋은 지표인지 알 수 없고 돈을 내고 사용하기에는 부담이 돼서 그냥 지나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궁금했어요. 일단 얼마나 괜찮은 지표길래 돈을 받고 있는 건지, 과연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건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대신해서 이 유료 지표를 직접 구매해 매매를 해보고 얼마나 정확도가 좋은지 검증을 해볼 텐데요. 혹시나 저와 같은 마음으로 직접 지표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절대 돈 주고 결제하지 마시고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가서 트레이딩뷰에 접속해서 지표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 전략을 가지고 실제 매매에서 테스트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 그 전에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야겠죠. 차트를 보면 두 개의 선이 보이실 텐데 빨간 선이 파란 선을 상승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고 흰색 원이 생성된다면 상승 추세가 시작됨을 파악하고 롱으로 포지션을 잡으시면 되고, 파란 선이 빨간 선을 상승 돌파하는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고 노란 원이 생성된다면 하락 추세가 시작됨을 파악하고 숏으로 포지션을 잡으시면 됩니다. 대충 눈대중으로만 봐도 정확도가 굉장히 높다는 게 보이시겠지만 후행성 차트로 보는 건 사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조금 뒤에 실제 매매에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정확도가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청산 타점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상승하는 중에 여기 보이시는 노란 느낌표 신호가 나왔다며 진입 중인 롱 포지션을 모두 익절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가격이 하락하는 중에 빨간 진입금지 신호가 나왔다면 진입 중인 숏 포지션을 모두 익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신호 하나만으로 진입, 익절 타점을 모두 알려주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적중률이 좋은지겠죠. 그럼 지금부터 실제 매매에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정확도를 보여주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차트는 이더리움 일 분봉 차트입니다. 빨간 선이 파란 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해 상승 추세가 시작됨을 알 수 있는데요. 아직 진입 신호가 나오지 않았으니 진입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흰색 원이 생성, 즉 진입 신호가 나왔으니 삼백만 원가량 롱 포지션으로 진입하겠습니다.
포지션 익절 신호인 노란 느낌표가 발생했으니 진입한 롱 포지션을 모두 정리하겠습니다. 약 이십오만 원을 익절했습니다. 추가 신호를 이어서 기다리겠습니다. 파란 선이 빨간 선을 상향 돌파하는 데드 크로스가 발생해 하락 추세가 시작됨을 파악할 수 있는데요. 진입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노란 원이 생성, 즉 진입 신호가 나왔으니 삼백만 원가량 숏으로 진입하겠습니다. 가격이 상승하면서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고 상승 신호까지 발생했는데요. 약 삼십만 원가량 손절하면서 롱으로 스위칭하겠습니다. 노란 느낌표, 즉 포지션 종료 시그널이 발생했으니 진입한 롱 포지션을 정리하겠습니다. 약 이십오만 원가량 익절했습니다. 밤 열두 시가 넘어가고 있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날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면서 상승을 가리키는 흰색 원이 같이 나왔는데요. 약 이백만 원가량 롱으로 진입하겠습니다. 가격이 조금씩 상승하고 있네요. 종료 시그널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기서 포지션 종료 시그널이 나왔으니 거래를 종료하겠습니다. 약 십오만 원가량 익절했습니다. 세 번의 성공, 한 번의 실패로 총 삼십오만 원의 수익으로 거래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빠르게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일 분봉으로 진행했지만 오 분봉이나 십오 분봉, 느린 타임 프레임을 이용했을 때 더욱더 좋은 승률을 보여주는 지표다 보니 실제 매매하실 때는 오 분봉에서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트레이딩의 실력이 미흡한 분들, 지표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간단한 신호로 진입과 청산 타점 모두 쉽게 알 수 있는 전략이다 보니 직접 사용해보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무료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이 조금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에 맞는 양질의 컨텐츠를 뽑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